누군가 제네시스의 미래를 묻거든 고개를 들어 G90을 보게 하라. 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영원이들 잘 지내셨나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G90이 full chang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12월쯤 올해 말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하반기 신차입니다. 왜냐면 플래그십이잖아요. 한 브랜드의 얼굴이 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번 신형 G90은 특히 full change예요. 부분 변경이 아니라 싹 바뀐다는 얘기죠. 제네시스가 GV80부터 시작해서요, g80, G70, GV70에 이르기까지 기존에 비해서 이미지를 상당히 많이 바꿔오고 있어요. G90 대왕 형님인데 적당히 바뀐다? 용납 안 되죠. 실제로도 상당히 많은 변화가 예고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면서 신형에 담긴 몇 가지 비밀들 한번 예측해봤어요. 일단 차가 무조건 커질 거예요. 빼박입니다. 이전 구형 모델을 보면 짐작 가능한데요. G90의 아랫동생 G80 신형 기억하시죠? 작년에 G90처럼 full change로 싹 바뀌어서 나왔어요. 구형 대비 사이즈가 커지면서 눈길을 끌었었죠. 전폭을 35mm 늘렸고요. 전고를 15mm 키웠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되면서 G80 전폭이 1925mm가 됐어요. 자, 현행 G90 모델의 전폭이 1915mm입니다. 형님인 G90이 G80보다 전폭 사이즈가 작은 거예요. 선 넘었지. 아래 모델과의 급 나누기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라도 신형 G90은 사이즈를 많이 키워서 나올 것 같고요. 전면 후면부에 두 줄로 쫙 대담하게 램프부를 드러내면서 전부 이제 차를 더 넓게 보이게 하려는 그런 의도들을 심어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실제로도 G90은 사이즈를 기왕이면 최대치로 키워야 되는 차예요. 구매자가 직접 운전하는 owner driven보다는 2열에 앉은 승객이 중요한 chauffeur driven의 성향이 짙은 차기 때문이죠. 2열에 앉았을 때 우리 회장님, 우리 사장님, 우리 아버지, 승객들이 가장 여유로울 수 있도록 헤드룸 공간 그리고 좌우 여유 공간들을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차입니다. 현재도 전장의 경우는 이미 짧진 않아요. 현행 G90 전장 5205mm입니다. 동급의 경쟁 모델인 벤츠 S클래스, BMW 7보다 길어요. 근데 G90 하면 캐딜락의 CT6랑 비교하는 분도 꽤 많거든요. CT6의 전장이 5227mm니까 그것보다는 현행 G90이 짧은 거예요. G90이 full change로 제네시스가 힘을 확 실어서 나오는 모델인 만큼 G90의 사이즈 어느 브랜드사와 비교해도 손색 없을 만큼 사이즈를 늘려서 동급 최대치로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었고요. 만일 전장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G90은 리무진 모델이 원래 별도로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차가 긴 차량인데 이 리무진 차량의 사이즈감을 더 공격적으로 눈에 띄게 길게 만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인 만큼 실내의 고급감도 상당히 클 거예요. 아직 제대로 명확하게 공개된 사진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딱 봐도 대시보드의 화면이 커졌죠. 현행 G90 디스플레이 12.3인치예요. 지금 신형 GV80이나 G80에는 모두 14.5인치가 들어가거든요. 당연히 우리 왕형님 풀 체인지니까 크기 이것도 키워야죠. 기존보다 훨씬 size up을 이룰 텐데요. 독특하게도 계기판이랑 디스플레이가 쭉 이어져요. 하나의 와이드 스크린에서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같이 구동이 되는 콕핏 형태인데요. 앞으로 현대차와 기아도 이런 식으로 새로운 형태를 적용한다고 하는데 제네시스가 가장 먼저 콕핏 시스템을 적용할 것으로 보여요. 지금까지 제네시스에서 보지 못했던 대형 화면, 거기다 계기판과 일체된 고급감, 요거 G90에서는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시트는 당연히 고급스러워야겠죠. 럭셔리 세단이니까요. 일단 1열 시트 뒤쪽에 보이는 저 가니쉬, 저런 것만 봐도 딱 플래그십 세단의 시트 느낌이긴 한데요. 앞쪽에서 봤을 때 시트의 스티치 라인 따라서 흰색 파이핑이 쭉 들어가네요. 근데 저건 좀 약간 고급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 베뉴에도 보면 저런 파이핑이 이렇게 들어간 시트가 있는데 그냥 좀 대중적이고 귀여운 느낌이 든달까. 여러분은 저 시트 럭셔리 세단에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자, 2열의 센터 armrest도 사이즈가 널찍하고요. 현행 G90도 보면 armrest 내렸을 때 뒤쪽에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 식으로 은근한 실용성도 높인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번 신형 G90 풀체인지도 그런 실용성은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가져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도어부에 아주 큰 변화가 생겼어요. 일단 스피커가 뭔가 달라졌어. 현행 G90에는 렉시콘 스피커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뭔가 그 느낌이 다른 거야. 확대를 해가지고 봤더니 뱅&까지가 읽히더라고요. 기존의 렉시콘 대신 뱅앤올룹슨 스피커를 채택한 걸로 보입니다. 렉시콘도 뭐 솔직히 안 좋은 오디오는 아닌데 G90 오너분들 중에서는 이 오디오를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아우디 A8 리무진에도 보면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적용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조금 더 렉시콘보다는 나은 음향으로 고급감을 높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더 대박인 것은 도어 캐치가 없어요. 메모리 시트로 추측되는 버튼은 있거든요. 스피커도 나와 있잖아. 근데 도어 손잡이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밖으로 나가지? 도어 패널, 그 수납 패널 부분에 버튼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도어 오픈 버튼인데요. 팝업 형태의 도어 핸들이 외부에 자리하면서 내부에서는 버튼을 통해서 차문을 열게 돼 있는 거예요. 요거 아주 새롭습니다. 이거 그거 같잖아. 테슬라 모델 3. 그렇지 않나요? 설마 G90 전기차로 나오는 걸까요?
G90 전기차로도 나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신형 G90 powertrain이 전면 개편이 돼서 나온다. 그러면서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추가된다라는 건데요. 저는 약간 의아하긴 했어요. 마크 델로소 제네시스 북미 담당 CEO가 미국 디트로이트 뷰로라는 매체랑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자, 보시면 우리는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만들 계획이 없다. 배터리 전기 자동차인 BEV가 제네시스의 지향점과 더 부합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하이브리드는 우리는 안 할 거야. 근데 전기차는 만들 거야. 이 얘긴데요. 이렇게 말해놓고 갑자기 올해 하이브리드를 추가해서 출시한다? 저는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정확한 소식이 제대로 나올 때까지는 지켜봐야 한다라는 입장이긴 한데요. 기사 내용에 따르면 현행 3.8 가솔린, 3.3 터보 가솔린, 5.0 가솔린 요 powertrain에서 3.5 터보 가솔린과 3.5 가솔린 기반의 48V 하이브리드 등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개편을 한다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바뀌는 거라면 아마도 기존 G90에서 내세웠던 그 고배기량 5.0 가솔린 엔진이 더 이상 뭐 배출가스 관련 환경 규제 같은 그런 것 때문에 운영하기가 아무래도 눈치 보이는 것 때문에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요. 실제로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된다면 3.5리터 정도로 심장은 줄이겠죠. 대신에 이제 가솔린 터보를 넣을 거고요. 거기에 일부 배터리를 넣어서 부족해지는 출력을 서포트해주는 방식으로 나오게 될 것 같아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처럼요. 반면에 제가 앞서 언급드린 전기차 무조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현대자동차가 진즉 상표를 출원했어요. G90 당연히 등록돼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이 G90도 같이 상표 출원이 됐습니다. 자, G80의 경우를 볼까요? 이 G80 등록돼 있죠. 근데 특이하게도 Electrified G80이 같이 등록돼 있어요. 자, Electrified G80은 전동화 모델이고요. 이 G80은 진짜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든 찐 전기차입니다. G90도 같은 맥락에서 보면요, 이 G90은 있어요. 그런데 Electrified G90은 상표 등록이 안 됐어요. 안 나온다는 얘기죠. 정리하자면 이 신형 G90에는 모터랑 배터리만 탑재해서 전동화 모델로서 신형을 내놓진 않을 건데 완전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든 G90, 그러니까 진짜 전기차 G90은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물론 당장은 아닐 거라고 봐요. 하지만 내년쯤에는 출시하지 않을까 싶네요. G90 전기차 모델까지 추후 나오는 거라면 앞으로 바뀔 실내 디테일을 조금 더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올해 3월에 제네시스의 새로운 concept car가 나왔었죠. 제네시스 X, 요거 기억하시나요? 전기차 기반의 컨셉트카긴 하지만 앞으로 제네시스의 미래 디자인 비전까지 담았다라고 알려졌었죠. 이번 신형 G90에도 저는 이 제네시스 X에 들어간 몇 가지 디자인 포인트들이 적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크리스탈 변속기입니다. 제네시스 X concept car 실내에 보면 전자 변속기로 크리스탈 스피어가 적용됐어요. 이거 그거 같지 않나요? 볼보에 들어가는 오레포스사의 크리스탈 기어봉이에요. 약간 비슷한 느낌 있죠? G90이 고급감을 확 높이려면 센터 fascia에도 새로운 변화를 줘야 돼요. 그러려면 실내에 저는 이런 크리스탈류의 변속기 형태를 적용하지 않을까 예상하고요. 신형 G90에 안 들어가더라도 G90 전기차 모델인 이 G90에는 분명히 이런 디테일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신경 쓰는 만큼 가격도 인상은 불가피하겠죠. 자, 이렇게 신형 제네시스 G90이 어떻게 나올지 몇 가지 비밀들을 같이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 가져왔습니다. 이번 신형 G90 확실히 제네시스에서 GV80, GV70, G80 이상의 임팩트를 주고 나올 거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벌써부터 대단한 미래차 기술도 다양하게 적용이 된다고 하죠. 레이더 카메라뿐만 아니라 프랑스 발레오의 2세대 라이다 2대를 추가로 장착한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 레벨 3의 자율주행 기술이 처음으로 양산차에서 구현된다고 하는데요. 라이다가 달렸기 때문에 일단 인식이 안정적으로 되는 거예요. 정확도가 많이 올라가고 주행 안정성도 높아지죠. 이것 말고도 또 눈을 번쩍 뜨이게 할 새로운 디테일로 우리를 놀래켜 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원래 이 플래그십 모델이란 게 그렇잖아요. 내가 막 살 수는 없어 사실. 근데 그냥 럭셔리 세단이잖아. 이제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기대하고 있고요. 자세한 소식 전해지는 대로 저는 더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봤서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